안녕하세요. 십일월 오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. 오늘 조금 또 쌀쌀하네요. 조금 쌀쌀한데 오늘 아침 최고 기온이 사십육 도, 지금 현재 기온이 사십육 도. 근데 뭐 이 정도면 뭐 괜찮습니다. 전형적인 겨울 날씨죠, 여기. 그죠? 전형적인 겨울 아침. 그래도 겨울인데 사십 몇 도는 가야죠. 이제 아이를 내려다주고 이제 학교로 가고 있습니다. 이제 학교 스케줄이 오늘, 어, 사 학년들 졸업작품 발표회가 있어가지고 그게 이제 세 시에서 다섯 시까지 있어요. 오늘 있고 내일 있고, 내일은 두 시에서 다섯 시. 오늘 이제 그거 하고, 그러면 그러고 이제 기말고사 보면 끝나죠. 기말고사. 그래서 십이월은 참 보면은 미국이 좀, 좀 한가한 달 중에 하나예요. 약간 뭔가 슬로우 다운하고 조금 한가한 연도예요. 근데 학생들은 또 방학도 있고, 아이들도 방학이 다음 주 금요일, 다음 주 금요일이면 아이들도 방학해요. 이제 좋죠. 방학하고 얘들은 근데 일월 달에 금방 나가요. 일월 뭐 한 둘째 주 월요일부터 나가나? 금방 나가요. 그래서 방학이, 겨울방학 길지 않아요. 추운데 막 가야 되는 거예요. 그랬고, 그래도 방학하면 좋죠. 십이월이 직장인에게는 또 잔인한 달이에요. 왜냐? 십이월 달 해고를 많이 해요. 꼭 십이월에 해고를 많이 해요. 왜냐하면 이제 내년에 또 어떤 그 버젯을, 내년에 이제 버젯을 이렇게 짜고 그러니라고 십이월에 해고를 많이 하는데, 아, 미국 해고는 진짜 잔인해요. 법적으로는 이 주 전에 이렇게 그, 너 이제 그만둬라 라고 이제 이 주 전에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, 당일날 해고하는데도 그렇게 많대요. 당일날. 당일날 해고하는데도 그렇게 많아가지고, 당일날 이메일 받고, 저 시큐리티, 그 보안하는 아저씨가 옆에 딱 와서 서 있어요. 옆에 딱 와서 서 있으면 자기 짐 이렇게 컴퓨터 끄고 자기 짐 이렇게 박스에다 챙겨서 나가는 거예요. 참 황당하죠. 그게 이제 개인이 그렇게 해고당하는 경우도 있고, 개인이 속한 팀 모두 다 해고당하는 경우도 있고, 꼭 그렇게 연말에 해고를 잘해요. 자, 지금, 어, 미국에서는 하이테크들은, 빅테크들은 이제 해고를 꽤 해가지고, 이제 지금 뭐, 글쎄요, 지금 크게 해고한다는 말 없는데, 뭐, 자잘한 회사들, 회사들 해고 굉장히 많이 해요. 해고 굉장히 많이 해가지고, 지금도 뭐, 이렇게 커뮤니티 게시판 같은 데 보면은 뭐, 해고당했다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. 자, 그런 측면에서 보면 뭐, 학교가 이제 좀 어드밴티지가 있죠. 예. 학교도 이제 많이 변해가지고, 예전에 이제 tenure를 받으면은 이제 큰 사유 없이 해고를 못 했거든요. 근데 점점 주의 법들이 바뀌어서 이 플로리다, 제가 아는 데는 플로리다랑 이, 그리고 뭐 저희 주 조지아랑 이런 데는 이제 tenure가 없어져가지고 이제 자기 일 년에 퍼포먼스가 안 좋으면은 해고 당할 수 있죠. 근데 그게 모르겠어요. 그게 바뀐다고, 법을 바꾼다고 뭐 와장창 해고되고 그러지 않을, 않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법은 바뀌었지만 사람은 그대로잖아요. 여태까지 뭐 계속 해왔던 사람들이 그대로고, 그 법이 바뀌었다고 뭐 이렇게 한 번에 몇 명 또는 몇십 명씩 학교에서 해고되냐, 그렇지, 그렇지 않아요. 그것도 다 서서히 일어나는 일이지. 그래서 뭐 교수들 다 그래, 그, 뭐, 뭐 알아서 그러든가 말든가 뭐 그런, 그런 수준이고, 이제 보통 이제 공대 같은 경우는 기본이 있으니까, 애들 이제 기본적으로 하는 게 있으니까 뭐 쭉 하던 거 하는 거죠. 네. 그래서 크게 뭐 신경 쓰진 않는데 그래도 뭐 달갑진 않죠. 예전에 그, 그 법이 한 이 년, 삼 년 됐나요? 그래서 그 조지아의 아주 제일 크고 좋은 학교에서 무, 교수들이 무더기 이탈했대요. 다른 주로 가는 거예요. 근데 뭐 그게 큰 파장이 있는 것 같진 않고. 그래서 뭐 학교도 그렇게 안전지대는 아니다. 그러나 훨 낫다. 그죠? 그러나 그 생각에 훨 낫다. 그래서 이제 학교들도 점점 더 이제 그 일 년의 그 실적에 대해서 뭐 학교에서 실적이라고 그러면 뭐 티칭 잘하고 애들 잘 가르치고 웬만한 사람들 다 잘 가르쳐요. 뭐, 뭐, 아, 뭐 이상한 사람도 가끔 있지만 웬만하면 그 그래도 윤리의식이라는 게 좀 있으니까 아이들 잘 가르쳐요. 그 다음에 proposal하고 돈, 돈 따와야 돼요. 돈. 공대에서는. 이거 쉽지 않죠. 엄청나게 competitive하고 돈 따와야 되고 그 다음에 논문 써야 되고. 근데 요즘, 요즘 이제 보면 논문도 다 사실 돈하고 관련되어 있거든요. 논문 해야 되고 뭐 그런 거죠. 그래서 아우, 갈수록 저도 tenure를 받은 다음에 계속 좀 해이해지는 게 있어가지고 목표를 일 년에 뭘 할 목표가 있으면 상반기에 그 유월 달 전에 모든 걸 좀, 좀 열심히 해놓자, 이런 그 마인드가 지금 이 년째 계속되는데 잘 안 되고 있네요. 올해, 올해도 연말에 막 지금 막 발등에 불 떨어져서 뭐 와장창 하고 있는데 좀 힘내가지고 연초에 뭘 좀 해놓자. 그러니까 그 올해, 그러니까 상반기에 모든 걸 좀 해놓자, 이제 이런 마인드로 계속 가고 있어요. 그, 그러더라고요. 게으른 사람은 이제 인생이 계속 불행한 거예요. 부지런히 뭘 이렇게 해놔야 되는데 미루고 게으른 사람은 인생이 항상 불행하고 불평불만해, 불행하니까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맞는 말이죠. 그래서 저도 이번에 좀 이렇게 각성하고 게으름 피지 말고 좀 이렇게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년에, 특히 이천이십사 년이죠 벌써. 이천이십사 년에.
참 갈수록 또 쉽지 않은데 뭐 이래저래 잘 버텨내면서 또 이겨내야죠. 이제 아이들도 오 학년, 중학교 이 학년이에요. 이제 오 학년하고 칠 학년. 근데 아이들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. 오 학년 다음에 이제 중학교 일 학년, 육 학년이 중학교 일 학년이에요, 여기는. 그거 아주 큰 변화거든요, 그게. 그래서 그게 이제 공부로 보나, 이제 어떤 시스템적으로 보나 큰 초등학교랑은 이제 다르죠. 근데 큰 애가 하는 거 보니까 뭐 그냥 별반 다를 거 없이 큰 걱정 안 해도 되겠더라고요. 그리고 또 팔 학년 있죠, 팔 학년. 팔 학년은 이제 중학교에서 제일 높은 학년이고, 물론 팔 학년 이제 공부도 이제 조금 어려워지겠죠. 그래서 팔 학년 때 잘 해놔야죠. 근데 참 여기 보면 아이들이 공부하는 게 집에서 공부시키는 게 사실 수학밖에 없어요. 집에서 따로 조금 깔짝깔짝 하는 게 공부라기보다 또 깔짝깔짝 해요. 그냥 많이 하지도 않고, 뭐 다른 거 뭐, 뭐 사실 부모가 봐줄 수 있는 게 많지 않아요. 숙제도 별로 없고, 숙제 있는데 뭐 자기가 뭐 학교에서 하는지, 숙제도 가끔가다 수학 숙제 조금 있는데 뭐 아유 뭐, 뭐 숙제가 아니에요. 거의 뭐 베끼다시피 하는 거고. 그래서 집에서 그 수학이나 조금 이렇게 제가 살짝 봐주거든요. 크게 봐주는 것도 아니고 풀어, 풀어, 풀으면 이제 답이나 맞춰보고 이제 그런 수준인데, 참 보면은 딜레마예요. 다른 뭐, 뭐, writing이 제일 중요하다는데 그거 봐줄 수 없잖아요. 제가 writing 봐줄 수 없고, 그 다음에 뭐, 뭐, 뭐 사회, 뭐 소셜 스터디 이런 것도 봐주기 힘들어요. 사이언스 봐줄 수 있는데 뭐 크게 뭐 사이언스 뭐 크게 뭐 하지 않는 것 같고, 여기가 뭐 사고가 났나 봐요. 차가 막 떡이 졌네요. 어떻게 된 거예요, 이게?
그래서 공부 봐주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공부 봐주는 게 쉽지, 여기 사고 났나 보네요, 앞에 사거리에서. 공부 봐주는 게 쉽지 않고, 그나마 수학이나 좀 봐주는데 참 쉽지 않죠. 저 애, 아이들 이렇게, 어, 수학 봐주면서 저 옛날 생각 많이 해요. 전 저도 참 수학 못했거든요. 뭐, 이상한, 못, 저는 그 못했다, 제가 못했다기보다 시험을 못 봤어요. 그러니까 머리가 이렇게 팍팍 안 돌아가고 순발력이 없는 건지 그 시험을 못 봤던 것 같아요. 제가 수학을 잘 못해서 컨셉을 이해 못하고 이렇게 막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냥 응용력이 부족하고 순발력이 없어서 시험을 잘 못 보고 그랬던 것 같지, 이렇게 기본 개념에 대해서 수학을 이렇게 못했던 것 같진 않아요. 그래서 아이들을 봐주면 하기 싫죠. 얼마나 하기 싫겠어요. 뭐 다른 애들도 뭐 다 하지도 않는 건데. 그래서 뭐 참 어려워요. 수학하는, 수학 봐주는 게 어렵고 아이들 하는 것도 힘들고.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조지아가 일 년이 모든 과정이 늦나 봐요. 모든 과정들이 일 년씩 늦는데 거기에 대해서 뭐 가만히 있으면 에스에이티, 그러니까 대입 시험 이런 거는 뭐 전국이 다 같이 보는 거 아니에요. 근데 교과 과정이 늦으면 어떻게 해. 말도 안 되는 거죠. 게다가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가면은 좀 높은 클래스를 듣는 거예요. 높은 클래스를 듣고 공부 잘하는 애들은 대학 가, 고등학생인데 대학 가서 과목을 들어요. 근데 수학이 뒷받침돼 있지 않으면은 전혀 들을 수 없죠. 그러니까 수학을 좀 해야 되는 거예요. 수학을 해야 되는 건데 그게 이제 아주 아주 그 쉽지 않죠. 그렇죠? 앞에 뭐 사고가 크게 났나 봐요. 경찰이 수신호로 보내네요. 그래도 꾸준히 해와야 돼요. 그래서 제, 제가 이제 그 어떤 문제집에서 제공하는 커리큘럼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책을 난리 났어요.
사고가 크게 났네요. 여기가 사고가 꽤 많이 나는 거리예요. 분명히 저기 노란불인데 막 빨리 건너려고 직진하는 차랑 뭐, 뭐 좌회전하려는 차랑 이제 사고가 났겠죠. 저 큰 사고네요. 저. 그래서 그 이제 따로 문제집을 사고 그 문제집에서 제공하는 스케줄이 있어요. 뭐 몇 학년 때는 책 뭐를 해야 되고 뭐를 해야 되고 이거를 이제 제가 공부를 했죠. 공부를 하고 그에 맞춰서 이제 가는 거예요. 그래서 큰 애는 살짝 늦었고 작은 애는 그래도 빨리 시작해서 스케줄에 맞는데 이제 그 스케줄을 제가 맞춰줘야 되는 게 제 임무인 것 같아요. 그 스케줄대로 해야지 얘가 고등학교 이제 이 학년, 삼 학년 돼서도 삼, 사 학년 대학교에서 수업을 들을 수 있고 그거, 그 수업을 듣고 가야지 대학교에서 대학에서 이제 수업을 들을 때 좀 더 스무스하게 되고 그건 선행도 아니에요, 이게. 선행, 그러니까 제가 볼 때 그렇게 하는 게 선행도 아니라 여기는 그냥 그 스케줄을 맞춰서 하는 거예요. 일 년이 늦으니까 그 스케줄 맞춰서 하는 거고, 그래봤자 뭐, 뭐 수학의 몇 과목 뭐 그런 걸 텐데, 그래서 그걸 잘 들으면서 해야 되더라고요. 동네에서 공부 잘하는 애들은 다 저 제가 가는 대학교 거기서 다 수업 듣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걸 해놔야지, 그걸 이제 안 해놓으면은 이제 대학교 와서 아주 너무 기초부터 듣다 보면은 <coughs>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죠. 자기 스케줄도 밀리고 짜증나죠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제 잘 들어서 고등학교 때 이제 다, 다 하게끔 준비를 하고 가야죠. 그 대학을 또 그렇게 해서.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그렇게 또 준비하는 과정에서 논리적인 사고도 생기고, 그 수학이 또 꼭 뭐 그 수학만 하는 게 아니라 어떤 논리적인 사고를 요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애들이 만약에 그 자연 분야, 사이언스나 엔지니어링 가게 되면은 거기에서 이제 모든 그 생각하는 사고랑 능력이 생기는 거죠. 네, 그게 좀 쉽지 않아요. 아, 아이고 참. 그런 데잖아요. 그 되게 안 좋은 얘기지만 제가 며칠 전에 어, 유튜브에서 봤는데 어떤 학자가 하는 얘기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자기 연봉은 정해진 거래요. 그게 무슨 말이에요? 나오지도 않았는데. 그러니까 뭐 부모 디엔에이가 간다는 거죠. 그게 뭐 맞는 말도 있, 맞는 측면도 있고 아닌 측면도 있는데, 글쎄 나이가 들수록 더 절실하게 또 와닿는 면이 있긴 하네요. 왜냐면 아이 어렸을 때는 야, 내가 얘를 이렇게 시키고 잘 지도하면은 얘가 그래도 잘할 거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 이제 실례로 이제 큰 아이가 야구를 하는데 제가 야구를 좋아해요. 저는 근데 운동신경이 없어요. 제가 운동신경이 없는데 야구를 좋아해요. 그래서 아이를 진짜 어렸을 때부터 막 야구를 시켰어요. 아빠, 이제 아빠가 시킨 거죠. 같이 캐치볼 하고. 근데 그게 그, 그, 그런 이제 모멘텀을 받아서 이제 좀 하다가 그게 초등학교 좀 고학년으로 되니까 원래 타고난 운동신경이 을 가진 애들하고 택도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야구 하는데 그룹에서 하위권에 속해요. 야구 진짜 못하는 애들. 그 다음에 뭐 아들. 그래서 이게 중학교가 돼서 야구팀을 하면 좋은데 보니까 택도 없어요. 그게 아무리 어려서부터 이렇게 했어도 택도 없어요. 자, 테니스도 마찬가지예요. 요즘 제가 또 참 그런데 내가 테니스 또 좋아하거든요. 아이, 아이들 테니스 시키는데 정말 스윙이 제대로 안 되는 거예요. 테니스 그 포핸드가 제대로 안 돼가지고 가만히 여기저기 보니까 근데 지금, 지금 레슨을 한 막 칠 년을 받은 거예요. 지금 어렸을 때부터 엄청나죠. 레슨을 칠 년째 받고 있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칠 년 동안. 근데 그 스윙을 제대로 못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가리키는 교수법에 문제가 있는 건데 여기 또 많은 초이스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 테니스를 뭐 이렇게 뭐 그 선수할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레슨을 이제 받는 걸 이제 보면서 막 속 터지고 그런 걸 갖다 얘기도 하고 막 소리도 지르고 막 그랬었죠. 그랬는데 이제 몇 년 전부터 에휴 다 포기했죠. 아, 그냥 뭐 너 하는 거나 해라 하고 중학교 테니스 팀 들어갔으니까 또 포기했죠. 그리고 뭐 놔뒀는데 보니까 이거 안 되겠더라고요. 그렇게 해도 그렇게 조기교육해서 칠 년 동안 해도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그 스윙 하나 제대로 못 하더라고요. 제가 보니까.
다른 애들 그냥 운동신경 웬만큼 좋은 것도 아니고 웬만큼 있어서 하는 애들보다 못하더라고요. 참 열불 나는 거죠. 근데 그게 또 그런 거예요. 예. 그냥 최선을 다, 그, 그 다행인 거는 애가 또 이렇게 하려고는 해요. 가르쳐주면. 운동신경이 안 좋으니까 그거 하기 안 좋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래도 조금 재밌어하고 하려고 해서 그걸 그냥 높게 평가하는 거지. 그게 다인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 내일 아침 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